그 다음에 준비한 피씨로는 네, 크라이시스 되겠습니다. 판매 금액은 팔백만 원이고, 아, 안테 캐논, 아, 스트라이커가 있고 캐논이 있는데 스트라이커를 크게 만들었다 보시면 됩니다. 이 친구는 또 라디가 세 개가 들어가요. 케이스 굉장히 비싼 케이스입니다. 이 케이스가 오십만 원 넘는 금액이고, 케이스 구성을 보면은 아, 왜 비싼지도 알 수 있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주요 스펙으로는 만 삼천구백 케이에 사공팔공을 썼고, 그 다음에 메모리는 육십사 기가입니다. 자, 씨피유는 역시나 만 삼천구백 케이가 들어갔습니다. 지금 최고의 씨피유 중 하나이고, K보다 조금 clock이 더 나오는 케이에스도 있습니다만 이십만 원 더 주고 하기는 좀 그래요. 만 삼천구백 케이를 썼습니다. 그 다음에 메인보드죠. 기가바이트의 어떻게 보면은 그 주력 모델입니다. 제트 칠구공 어로스 마스터란 모델이고, 기가바이트는 이제 엘리트, 마스터, 익스트림 이렇게 나가는 순서입니다. 어로스 엘리트가 있고요. 중급 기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로스 마스터 이 친구는 막시무스 히어로, 그 다음에 에즈락 타이치, 엠에스아이의 카본 정도가 되겠네요. 고급 기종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이 보드 자체의 가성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동급 대비 저렴하고요. 밀리지 않는 전원부와 하드웨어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어로스 마스터 굉장히 좋은 메인보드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램은 G.SKIll 디디알 파이브 육천에 삼십이, 제트 파이브 NEO RGB 삼십이 기가 두 개입니다. 네, 계속해서 삼십이 기가 두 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왜냐면은 십육 기가 네 개는 안 되기 때문에 안 됩니다. 사진은 연출되었습니다. 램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기가바이트 또 익스트림 모델이 들어갔네요. 태생부터가 수냉입니다. 수냉용으로 나왔죠. water block을 붙여서 커스텀 수냉이 아니면 쓸 수 없는 그래픽카드고, 아시겠지만은 완제품이다 보니까 우리가 뜯어내고 이제 water block을 붙이는 것보다는 퀄리티가 상당히 있습니다. 독수리 마크 또 포기할 수 없죠. 보드도 어로스 익스트림 쓰면 좋았겠지만 어로스 익스트림 보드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일단은 보드는 어로스 마스터 정도로 만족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어로스 익스트림을 원하신다? 그럼 전화 주십시오. 아무튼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사공팔공 익스트림 water block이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에스디는 SK Hynix 피 사십일 이 테라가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케이스죠. 케이스는 안텍 캐논입니다. 이 케이스 상당히 나중에 디비를 보면서 한번 또 말씀드릴 건데 그냥 커수형 케이스입니다. 반 오픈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오픈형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네, 오픈형이라고 보시는 게 맞고 다 뚫려 있는 구조죠. 위쪽은 다 뚫려 있는 구조고 이쪽 부분도 이 유리가 거의 반 정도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라디 시키기에는 굉장히 좋은 케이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역시나 파워는 아까 전에 설명드렸던 시소닉 지엑스 천 버텍스, 네, 에이티엑스 삼 점 영 규격을 기본 지원하고요. 동관 패키지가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이 팬을 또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안텍 퓨전이라는 팬입니다. 안텍 케이스를 썼으니까 네, 안텍 퓨전을 썼고요. 팬은 총 아홉 개가 들어갑니다. 쓰리 팩짜리가 세 개가 들어가게 되겠죠. 네, 저희 또 몬스타기어 sleeving 케이블 들어갔고요. 자, 그러면은 디비 한번 보시죠. 아따, 이거 막 비행기가 뒤에 있고 그러네. 영상 같이 한번 보시죠. 아, 예뻐, 예뻐요. 음, 그래픽카드. 아, 이렇게 전면으로 오게 됩니다. riser를 사용해서. 음, 씨피유 water block이고요. G스킬 메모리고, 이거는 뭐 참고 마십시오. 두 개밖에 안 들어갑니다. 램은. 이게 이제 펌프 일체형 수로판, 그 다음에 아까 보셨던 안텍 퓨전 팬입니다. 알지비 예쁘죠? 팬 예뻐요 이거. 크, 후면에 라디에이터 두 개 보십시오. 예, 라디가 총 세 개다. 멋지네요. 예쁘네요. 아, 선 정리도 참 깔끔하다. 에이티엑스 규격을 쓰니까 어 주렁주렁 안 들어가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라디가 요 전면에 하나 들어가게 되고요. 그래픽카드가 이제 이쪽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금 riser 케이블 보이시죠? 이게 이제 여기까지 가서 그래픽카드는 여기서 작동이 되는 모습이고, 그 다음에 펌프 일체형 수로판이죠. 펌프 속도 조절이 가능하고, 뒤에 라디에이터 두 개, 이거는 생각도 못 했을 것. 뒤에가 더 간지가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벽에 붙이면 안 돼요. 벽에 붙이시지 마십시오. 좀 떨어뜨려서 조금 뭐 다각도에서 보는 맛이 있게끔 뭐 그렇게 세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로 구성을 또 안 볼 수가 없겠죠. 펌프에서 출발해서 씨피유로 가고, 씨피유에서 전면 라디로 가고, 전면 라디에서 또 후면 라디로 가서 그래픽카드까지 이렇게 시키는 구조입니다. 근데 보여드리기가 조금 그렇네요. 뒷면이 자세히 이렇게 라디는 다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상당히 좋습니다. 이 쿨링 자체가 사공구공을 달아도 무방합니다. 만 삼천구백 케이에스를 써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크라이시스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해주시고요. 질문 감사히 받겠습니다. 음. 스트릭스를 누가 무시해? 어, <laughs> 맞지. 스트릭스 무시한 사람 없죠. 램은 네 개 꼽아놔야 이쁨. 어, 네 개 꼽아오면 이쁘긴 한데 뭐 엑스엠피 안 되는데 뭐하러 꽂아요 네 개를. 돈 갖다 버리는 거야 그게. 진짜 돈 아깝다.